안녕하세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 하 14장입니다. 유다 왕 아마샤. 이스라엘의 왕 여호아스의 아들 유아스의 제2년에 유다의 왕 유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된 때에 나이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아 따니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오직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양하였더라 나라가 그의 순회 국계 섬에 그의 부왕을 죽인 신복들을 죽였으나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함이라. 곧여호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사람마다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샤가 소금 골짜기에서 애동 사람 만 명을 죽이고 또 전쟁을 하여 셀라를 취하고 이름을 육대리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니라 아마샤가 예후의 손자 여호아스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요하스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오라 우리가 서로 대면하자 안지라 이스라엘의 왕 요하스가 유다의 왕 아마샤에게 사람을 보내 이르되 레바논 가시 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게 정가를 보내어 이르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내가 애돔을 쳐서 파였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니 스스로 영광을 삼아 왕궁에나 내 집으로 돌아가라 어찌하여 화를 자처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아마샤가 듣지 아니함으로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그와 유다의 왕아마샤가 유다의 베세메스에서 대면하였더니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베세메스에서아하시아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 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문에서부터 성모퉁이문까지 4 0 0규빗을 헐고 또 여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금, 은과 모든 기명을 탈취하고 또 사람을 볼모로 잡고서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요하스의 남은 사적과 그의 업적과 또 유다의 왕 아마샤와 싸운 일은 이스라엘 왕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이스라엘 왕들과 사마리아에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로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유다 왕 아마샤가 죽다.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요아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1 5년간을 생존하였더라. 아마샤의 남은 행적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한고로 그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 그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그 시체를 말에 실어다가 예루살렘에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해성에 장사하니라. 유다 온 백성이 아사랴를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 그때에 그의 나이가 16세라. 아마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잔 후에 아사라가 엘랏을 건축하여 유다에 복귀시켰더라. 아멘. 이스라엘 왕, 여로보함 이세. 유다의 왕, 유아스의 아들, 아마샤 제15년에 이스라엘 왕, 유아스의 아들, 여로보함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41년간 다스렸으며 여와 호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니바스의 아들, 여로보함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미떼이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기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하여 매인 자도 없고 노인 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이 하겠다고도 아니하셨으므로. 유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손으로 구원하시며 떠라 여로보암의 남은 사적과 모든 행한 일과 싸운 업적과 담의 색을 회복한 일과 이전에 유다에 속하였던 하맛을 이스라엘에 돌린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로보암의 그의 조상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스가랴가 되시나요 왕이 되니라 아멘. 15장 유다 왕 아사랴. 이스라엘 왕여루보암제 27년에 유다 왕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16세라 예루살렘에서 52년간 다스렸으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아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사랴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양하였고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유다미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아사랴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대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랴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유다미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이스라엘 왕 스가랴. 유다의 왕 아사라의 제38년에 여로보암의 아들 스가라가 사마리아에서 6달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그의 조상들의 행위대로 여와 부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네바의아들여로보암의 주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나베스의 아들 살룸이 그를 반역하여 백성 앞에서 쳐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스가라의 남은 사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락에 기록되니라. 여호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 자손이 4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아멘. 이스라엘 왕 살롬, 유다 왕 오시아 제3 9년에 야베스의 아들 살롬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한달 동안 다스립니다. 가디의 아들 무나헴이 디르사에서부터 사마리아로 올라가서 라베스의 아들 살룸을 거기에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살룸의 남은 사적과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그때에문하헴이 디르사에서 와서 딥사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과 그 사방을 쳤으니 이는 그들이 성문을 열지 않아야 했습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그곳을 치고 그 가운데에 아이벤 부녀를 갈랐더라. 이스라엘 왕 모나헴 유대 유다 왕 아사랴 제39년에 가디의 아들 모나헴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1 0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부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느바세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수르 왕 불이 와서 그 땅을 치료 함에 모나헴의 은천 달란트를 불에게 주어 그로 자기를 도와주게 함으로 나라를 자기 손에 굳게 세우고자 하여 그 은을 이스라엘 모든 큰 부자에게서 강탈하여 각 사람에게 은5 0세겔씩 내게 하여 아스루 왕에게 주었더니 이에 아스루 왕이 되돌아가 그 땅에 머물지 아니하였더라. 문하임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라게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무나임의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부가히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 왕 부가히야. 유대 왕 아사랴 제 15년에 무나임의 아들 부가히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그 장관 르말리아의 아들 베가가 반역하여 사마리아 왕궁 후이소에서 왕과 아르곱과 아리에를 죽이되 길랜사람 50명과 더불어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부가히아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아멘 이스라엘 왕 베가 유다의 왕 아사리아제 52년에 르말아의 아들 베가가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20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리바세아들요로보암의 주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왕 베가 때에 아수르 왕디글랏 빌레셀이 와서 이온과 아벨벳 마아가와 야누아와 게데스와. 하술과 길러앗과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점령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아 아수르로 옮겼더라. 우시아의 아들 유담 제 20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반역하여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쳐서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베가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유다 왕 유담 이스라엘의 왕 르말라의 아들 베가 제2년에 유다왕 우시아의 아들 유담이 왕이 되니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라 사독의 딸이더라. 유담의 그의 아버지 우시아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양하였더라. 요담이 여와의 호 성전의 윗문을 건축하니라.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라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에 여와께서 호 비로소 아람왕 루신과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보내어 유다를 치게 하셨더라. 요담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에 그의 조상 다윗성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 아들 아하스가 되시나요 왕이 되니라. 아멘. 16장 르말라의 아들 베가 제17년에 유다의 왕 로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아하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가운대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유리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양하였더라. 이때에 아람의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르말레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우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당시에 아람의 왕 르신이 엘라스를 회복하여 아람에 돌리고 유다 사람을 엘라에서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라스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스가 아스르 왕디글라 빌레세엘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군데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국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아스르 왕에게 예물로 보냈더니 아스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담의 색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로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아하스 왕이 아술의왕 디글라 빌레세를 만나러 다메세게에 갔다가 거기 있는 제단을 보고 아하스 왕이 그제단의 모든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냈더니 아하스 왕이 다메세게에서 돌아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이 다메세게에서 보낸 대로 모두 행하여 제사장 우리아가 제단을 만든지라 왕이 담을 세계에서 돌아와 제단을 보고 제단 앞에 나아가 그 위에 제사를 드리되 자기의 번제물과 소제물을 불사르고 또 번제물을 붓고 수은제 짐승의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앞곧 그 성전 앞에 있던 노 제단을 새 제단과 여호와의 성전 사이에서 옮겨다가 그 제단 북쪽에 그것을 두니라. 아하스 왕의 제사장 우리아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침 번제물과 저녁 소제물과 왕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모든 국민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다이큰 재단 위에 불사르고 또 번제물의 피와 다른 재물의 피를 다그 위에 뿌리라. 오직 노재단은 내가 죽게 여쭐 일에만 쓰게 하라함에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였더라. 아하스 왕이 물두멍 받침에 여판을 떼내고 물두멍을 그 자리에서 옮기고 또 높바다를 노소위에서 내려다가 돌판 위에 그것을 두며 또 안식일에 쓰기 위하여 성전에 건축한 낭실과 왕이 밖에서 들어가는 낭실을 아수르 왕을 두려워하여 여와의 성전에 옮겨 세웠더라. 아하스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다윗성에그 열주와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히스기아가 되시나요 왕이 되니라. 아멘 17장 이스라엘 왕 후세아 유다의 왕 아하스 제 12년에 엘라의 아들 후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구년간 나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아수르의 왕 살만에슬이 올라오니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그가 에굽의왕 수에게 사자들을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아수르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며 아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여 두고 아수르 왕이 올라와 그온 땅에 두루다니고 사마리아로 올라와 그곳을 3년간 에웠었더라 호세아 제9년에 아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아스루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데 사람의 여러 고울에 두었더라. 아스루 왕이 사마리아를 차지하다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윤례를 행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경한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아세레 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물리치신 이방 사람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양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로하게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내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곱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목같이 하여 여호와의 윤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숭아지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이룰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발을 섬기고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니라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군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이스라엘을 다윗의 집에서 찢어 나누심에 그들이 너반세 아들 여로보암 왕으로 삼았더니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을 몰아 여호를 떠나고 큰 죄를 범하게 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여로보암이 행한 모든 죄를 따라 행하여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신지라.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아수르에 사로잡혀 가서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수르 사람들이 사마리아에 거주하다. 아수르왕이 하벨론과 구다와 아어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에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에 보내심에 몇 사람을 죽인지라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아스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그들의 신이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매 그들을 죽여싸우니 이는 그들이 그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 다하니라. 아스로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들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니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 간 제사장 중한 사람이 와서 베델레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의 두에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쑥꽃 분옷을 만들었고 굴 사람들은 내려가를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니바스와 다르닥 을 만들었고 스발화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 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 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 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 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윤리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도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야곱의 자손에게 언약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다른 신을 경외하지 말며, 그를 경배하지 말며, 그를 섬기지 말며, 그에게 제사하지 말고. 오직 큰 능력과 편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만 경외하여 그를 예배하며 그에게 제사를 드릴 것이며, 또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기록한 윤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지켜 영원히 행하고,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며, 또 내가 너희와 세운 언약을 잊지 말며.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으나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느니라 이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그 아루색인 우상을 섬기니 그들의 자자 순순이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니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